자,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을 했는데 바로 에어팟을 구입했습니다. 아하, 이게 에어팟이 아니라 에어팟 프로죠. 에어팟 프로입니다. 에어팟하고 약간 다르죠? 이게 이름이 써있네요. 에어팟 프로. 자, 맥세이프가 뭘까요? 자, 에어팟 프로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딸이 이미 그 ASMR unboxing을 하는 바람에 겉에 있던 플라스틱 포장은 다 벗겨졌습니다. 자, 열면은 이제 여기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용 설명서들이 들어있어요. 에어팟 프로. 자, 뭐 이렇게 사용하라고 돼 있는데, 네, 네 가지 language로 써있군요. 자, 그렇습니다. 설명서를 읽어보지 않아도 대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비닐 랩이 쓰였는데 우리 딸이 unboxing을 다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도 또 뭐가 들어있네요. 이거는 뭐냐면은, 자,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따가 맞춰보겠습니다. 이게 뭘까? 일단은 다 꺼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charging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이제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 열어보면은 케이블이 이제 C 케이블로 바뀌었죠. 그리고 자, 다시 이제 보자면 이제 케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케이스를 열 때 셀 폰을 옆에 준비해야 돼요. 핸드폰을 옆에 준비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을 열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야 잘 보이겠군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열면은 이제 여기에 핸드폰에서 연결되는 신호가 나오죠. 이제 이거를, 아, 여기 안 보이는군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connect 하라고 나오죠. 두 개가 이제 서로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에어팟하고 에어팟 프로하고 셀 폰하고 이제 둘이 pair가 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connecting 되고 있죠. 그럼 이제 두 개가 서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설명이 어떻게 할지 나오고 있어요. 여기를 누르면 나중에 이제 noise control 뭐 이런 거 된답니다. 이게 이제 noise canceling 그 기능이 있어요. 다음에 다 됐죠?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연결된 거예요. 그럼 현재 여기에 이제 배터리가 얼만큼 있는지 나오는데 이 케이스의 배터리는 지금 61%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에는 82, 82% charge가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연결됐다는 거니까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게 오렌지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이제 100% 충전이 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에어팟 프로가 100% 충전이 되면 이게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다 꺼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아까 여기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이제 noise cancelling이 되기도 하고 기능이 조금씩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 소프트하게 이 귀에 부드럽게 하게 이렇게 실리콘 캡이 쓰여져 있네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 때는 집어넣어 놓고 충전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 케이스를 충전하는 건데 케이스가 충전이 되어 있으면 이제 그 케이스에 충전된 게 에어팟으로 전달돼서 air pod 충전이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케이스가 배터리가 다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충전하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케이블 있죠. 이 케이블이 저는 이제 C 케이블 기구가 없는데 이 케이블을 보통 이제 아이폰 충전하는 그 충전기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충전기를 빼서 여기에 이렇게, 이건 지금 포장이 다 뜯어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어떻게 충전하냐면 이 케이스 밑에 보면 충전기를 꽂게 돼 있어요. 여기다가 이거를 꽂고 그 다음에 이제 charging 콘센트를 꽂아가지고 연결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가 100% 다 충전이 되고 나면 또 여기 안에 에어팟 프로에도 같이 충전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보셨던 이것은 뭐냐면은 그 에어팟 프로 그 캡이 있죠. soft cap이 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은 그 귀 구멍이 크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 그리고 작은 사이즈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현재 꽂혀 있는 사이즈는 중간 사이즈인 것 같네요. 약간 똑같은가요? 중간 사이즈죠. 그래서 자기 귀 구멍 사이즈에 따라서 이걸 바꿔 꽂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 에어팟을 꺼내서 귀에 꽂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핸드폰에 에어팟 프로에 연결되었다고 나오죠? 이제 이거를 귀에다가 꽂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초록색 불이 됐죠. 에어팟 충전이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영상에 보면은 연결이 됐는데 여기 보면 이제 에어팟 프로 연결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 보면 에어팟 프로에서 noise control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에어팟에 있는 여기가 버튼입니다. 여기 납작한 곳이 있는데 여기를 길게 눌러주면 되는데 이게 귀에 꽂은 상태에서 해야 되거든요. 귀에 꽂은 상태에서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이제 noise cancellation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제 밖에 소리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소음을 들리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길게 눌러주면 이제 transparency로 바뀌는데 이거는 음악을 들으면서 밖에 소리도 잘 들리게 해주는 거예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제 noise cancellation으로 바뀌고 다시 또 길게 누르면 transparency로 다 바뀝니다. 그래서 밖에서 음악을 들을 때 noise canceling 해놓으면 지나가는 차 소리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transparency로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밖에서 다닐 때 사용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unboxing을 해보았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애플 에어팟 프로를 저렴하게 잘 구입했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